태어났잖아.
아니, 공룡이 날 먹었다고.
지금 실시간 켰어.
먹었으니까 먹어도 그 전에 있었잖아.
야, 지금 실시간 켰다니까?
그래, 맞네.
우와! 잘했어요.
그 말이 아니잖아. 조용히 하란 말이잖아.
아, 그래? 근데 내가 어차피 조용히 한다 해도 있잖아.
만지지 마. 호승이 거야.
나도 알아, 호승이가 나도 만져도 된다 이거.
계속?
응.
계속?
만들어 만져도 된다 했어.
그래. 근데 나 지금 실시간 켜서 안 돼.
그거 있잖아. 자기 게로 안 해도 되는 거야.
가라.
응?
가라고.
근데 누나 우리 게임을 못하네.
뭐? 자기 게로.
어우, 씨, 불편해. 저기서 할래.
자기 게임을.
그래도 호승 다 호승이 거도
너 게임 거기 있어?
야, 이거 이 집게 좀 가져가.
알았어. 갈게, 가져갈게.
어떤 거?
잠깐만, 잠깐만, 언제?
어, 느낌 좋다.
아야, 내가 할 거야. 어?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아, 새로 너무 왜 이렇게 가.
뭐가? 이건 날 때릴 거야?
되겠지? 어, 조심해서 만들겠다.
뭐라고? 어? 내가 소심해? 어, 내가 더 내가 더 소심해. 세린이가 더 심한 게 아니라 내가 더 심하다. 세, 세린이가 소심한 성격인가? 그래, 나 좀 쿨한 성격이지. 아,
뭐라고?
상상하면서 아니, 코, 쿨한 성격이라고. 너는 좀 소심한.